자, 수박 15,000원입니다. 15,000원. 누가 사갔어? 15,000원에. 여기 하나 끊었어요. 15,000원. 이제 마지막! 마지막이 마지막! 15,000원. 정말로 안 사요? 저 두 분이 가위바위보 갖고 이거 하나 사셔야겠네. 예, 당선. 예, 이따가 제가 뭐 하나 드릴게요. 예, 비닐봉다리도 우선 하나 드리고, 예, 이거 두 장 드리고, 예, 두 장 드리고.
저 봉지도 우리 건데.
이것은 향나무로 만들었습니다. 향나무. 예, 냄새가 좋아요. 예, 밑에는 구멍을 파가지고 집어넣고 보트 칠했습니다. 예, 못은 안 받고요. 향나무. 자, 이거 유찰 없이 하나 분위기상 드리겠습니다. 시중에 사려면 한 8만원, 9만원, 10만원까지 받아요. 자, 만. 만요? 2만. 2만.
잘 없으니까.
예, 유찰 없이 된다고 했어요. 2만.
아또 쉬어야
저는, 그냥 이제 배신자네. 만원도 가만히 있어야 하거든. 2만 나와버렸네.
없어졌다.
자, 3만.
아이고.
3만. 이거 제가 어저께 5만원씩 팔았습니다. 예. 3만. 안 계세요? 자, 25,000. 25,000 안 계세요? 자, 약속대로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휴지, 휴지, 휴지.
네, 민호. 저 저기 사장.
5천? 저.
예, 잠깐만요. 자, 이것은요,
2만
이 카메라 형식 센서가 달려서 야간에 불이 들어오는 태양광 등입니다. 태양광 등. 예, 이거 달아놓으면은, 이 모양대로 달아놓으시면은 나쁜 아저씨들이 접근을 못해요. 불이 깜빡깜빡 해갖고 녹화드는 줄 알고 거짓말로 녹화드는데, 예, 진짜인 줄 알고 양심에 가책을 받아갖고 못 와요. 우리 집에는 어떤 놈이 진짜 카메라 달아놨는데 와서 가짜인 줄 알고 와서 때려부시고 뭘 가져갔어요. 그것을 내가 찾았어요. 예. 제가 그달까지 얘기를 않고 이거 가짜 카메라인데 진짜인 줄 알고 못 와요. 자, 어저께까지만 제가 15,000원 팔았습니다. 자, 두 개 2만원씩 팔겠습니다. 두 개 2만.
두 개 2만. 어저께 하나에 15,000원씩 잘 팔더만.
너네.
어? 그냥 이놈만 팔겠습니다. 한 분만 팔게, 한 분. 만. 네.
한 개에만 두 개.
한 개.
두 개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어?
저 스킨. 저 가지고 뭐, 저 길쭉한 거. 아니.
오, 스며들어.
무거운 거. 아니. 그 옆에.
아, 난 내가 툭툭.
예. 아니, 아니. 스킨 로션. 예. 시커먼 거. 예.
정이사님, 나 철쭉 스우탈 한번 넣는다는데 한번.
예.
예.
예. 이것은 남성용 스킨 로션입니다. 남성용 스킨 로션. 예. 자, 이거 남성용 스킨 로션. 그냥 10,000원에 팔겠습니다. 10,000원. 스킨 로션 10,000원이요. 안 계세요?
여기 계십니다.
아, 그래요. 좀 예전에 마스크 쓰셨어도 대답을 좀 해주세요. 내 못 보니까. 예.
여기도 10,000원에 하나 줘봐.
예?
10,000원 하나 줘봐.
하나밖에 없는데요?
그럼 드려.
예. 그냥 이놈만 갖다 드려. 예, 아니요, 그놈만 팔았어.
어, 뚜껑, 뚜껑.
조금 5천원에 팔아요. 그냥 드려, 그냥.
로션 하나뿐이 없어요?
예?
더 있지? 아니, 못 넣고 다녀.
망고는 얼마씩인가요?
15,000원. 온당골 사장님, 저 이거 2만입니다.
이제 하나만 주라. 그래, 두 개 줘.
난 생각하고 지금 두 개 파는 거예요, 지금.
얼마?
2만. 자, 사장님들 또 한 번, 하나에 10,000원. 굉장히 저렴해. 이제 어디서 훔쳐온 거 아니고, 예?
망고 15,000.
한 개?
예, 한 개.
한 개 15,000원이요? 한 개? 좀 비싸, 한 개.
15,000 비싸?
말이 좀 비싸다고?
<laughs>
저는?
망고 15,000원?
만. 한 분만 팔게요, 만. 안 계세요? 안 계시면 더 이상 안 팔겠습니다.
할까요, 오빠?
요즘 깜깜한.
네, 예?
저기다 넣으면 되는데 박스에다? 아니 아니 그 앞에 박 사장님 앞에
아, 여기.
여기다 넣어.
여기. 첫 하잖아. 고마워.
이렇게 잡아요, 나무 좀.
자, 이거 망고 한번 팔겠습니다. 망고 음료수입니다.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아요.
이거 농협에서 만들었고요. 유통기한은 8월달까지입니다. 8월달. 이런 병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깍이 12병 들어있어요. 12병. 자, 이거 시중에 가시면은 대형마트에서 이거 한 박스에 8,000원 정도 팔아요. 8,000원. 예. 이것이 4개 들어있습니다. 4개. 그러면 32,000원어치를 그냥 15,000원에 팔겠습니다. 15,000원. 필요하시면 사가지고 가세요. 예, 하나 드려요. 15,000원.
한 박스에?
한 박스 15,000원. 또 계세요? 안 계세요? 안 계시면 그만 팔겠습니다. 자, 이거 사과 한번 팔겠습니다. 사과.
오메 오메.
그다음에
오메, 내가 놀.
쳤다 갔다. 보여드리고. 자, 사과 팔겠습니다.
어거지로 부시는구만.
자, 이제 놓아. 이제 놓아. 그냥 놓아. 너무 피곤해. 자, 사과. 무주에서 나온 것인데, 상한 거 없습니다. 상한 거 있으면 반품 받을게요. 자, 2만부터 올라가겠어요. 2만. 시중에 가시면 1년 살려면 5만원, 6만원 주셔야 돼요. 2만.
아, 나 이거 뭔가 보려고, 이게.
2만.